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데일리 윤기백 기자라고 하고요. 네, 어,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
네.
有两个问题。
어제, 어제 입국하시면서 느낀 한국에 대한 첫인상이 궁금하고요. 네, 두 번째 질문은 상견니가 한국 팬들에게 유독 사랑받는 비결은 무엇이라 생각하는지 어, 세 배우님께 답변을 듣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세 분의 배우님께 한국을 처음 와서 어, 뭔가 어떤 감정을 느끼셨는지 소감을 여쭈셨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한국에서 유독 상견니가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비결은 무엇인지 예, 말씀을 여쭈어 보셨습니다.
오, 진짜 몰랐어요.
네.
<laughs>
진짜 몰랐다는. <laughs>
我我就对，第一个问题是哦，
네.
哦，
예뻐요. 呃呃，就呃食物非常好吃，嗯，
哎哎，
맛있는 게 많더라고요.
네, 맛있어요.
아, 어, 어떤, 어떤 걸 드셨는지 좀 몇 개를 여쭈어봐 주시면.
<laughs> 어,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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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
한우, 한우를 먹었어요.
아, 한우를 먹어서 너무 최고였다는 예, 감상을 전해주시고 있고요.
네.
예. 또 가가연 배우님의 소감은 어떠신지?
嗯，我之前只有到过釜山，然后也是因为工作过去，今天是第一次来首尔，感觉又是跟他们三个一起来，然后又下着雪，觉得对首尔的第一个印象是很浪漫。
네, 전에 제가 부산은 일 때문에 한번 와본 적이 있는데 서울은 처음 와봤습니다.
네네. 아,
그리고 서울은 이렇게 세 명이 같이 오는데 눈까지 와가지고 굉장히 첫인상이 굉장히 낭만적인 느낌이었습니다.
네. 예, 아우, 오늘 정말 함박눈이 내렸죠. 네, 정말 예쁜 풍경을 선사해 드릴 수 있어서 저희도 감사했습니다. 예. 그리고 시백우 배우님 소감은 어떠셨는지.
那个其实你们昨天还没来的时候，因为我先到了，然后我有去吃了，在那个新沙的那边，对，然后去那边吃了烤大肠，맛있어요。
어, 어떤 걸 또 드셨길래?
네, 저 지금 두 분보다는 제가 하루 먼저 어제 도착을 했는데요.
네, 네.
어제 신사동에서 대창구이를 먹었는데요.
아, 하, 맛있죠.
너무 맛있었습니다. 정말 맛있었나요? 네.
<laughs> 네, 두 분 다 어쨌든 예, 한우와 대창을 즐기신 걸로 드러났고요. 어, 두 번째 질문은 한국에서 유독 상견니가 인기를 얻는 비결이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는지 여쭤보셨습니다. 한국 분들이 상친자라고 하죠. 왜 그런 마니아들이 많아졌는지 좀 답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는데요.
가가연 배우님부터 한번 예, 부탁드릴까요? 네.
但是 <laughs> 我我觉得是想见你最初这个故事剧本非常的好，我自己在拿到剧本的时候就非常非常喜欢，已经被这个故事吸引。然后真正拍摄的时候，我觉得这个故事它真的是充满了魔力，也充满了魔性。嗯，谢谢。
네. 저는 이게 대본을 받았을 때부터 대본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대본을 보면 보자마자 굉장히 마음에 굉장히 좋아했고 그리고 매력에 빠졌고요. 그리고 이 드라마를 촬영을 시작하고 나서는 이 이야기에 굉장한 마력, 마성이 있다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아, 시나리오부터 이 대본이 굉장히 마성이 있는 스토리라고 생각을 하셔서 그것이 비결이 아닌가라고 답변 주셨고요. 어, 두 분 허광한 배우님과 시백우 배우님 어떤 비결이 있는지.
呃，我觉得应该还有呃一部分是因为
因为
허광한 배우님 때문에.
당신 때문에요.
，yeah yeah yeah，呃，我觉得有一部分是因为有可能有一些高中时期青青涩时期的一些时光，然后大家都会经历过一些可能跟高中同学一起上下学、校园生活这样子。
校园纯爱。
然后一部分可能是因为就是女主角的演技太好了，所以所以嗯。
어, 제 생각에 일부는 모두들 이제 고등학교 사춘기 시절, 저희가 학창 시절을 겪으면서 이런 순수한 어, 감정을 느끼셨기 때문에 이게 인기와 공감을 얻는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생각한 이유는 저희 여주인공분이 너무 연기를 잘하셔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금종상 여우주연상에 예, 맞습니다.
예.
<laughs>
呃，我觉得就是我们三个主演的化学作用跟男帅女美嘛，然后再来就是可能这个剧本非常的烧脑，就是有双向穿越，然后很高能，让大家会意想不到很多的反转，因为很多韩国粉丝都喜欢这样子类型的剧。
먼저 저희 셋의 케미가 정말 어, 잘 맞았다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남자 주인공은 잘생겼고 여자 주인공은 예쁘잖아요.
네. 아, 예.
그것도 한몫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시나리오 자체가 굉장히 두뇌 싸움을 해야 되니까 어, 시간의 앞뒤를 잘 맞춰야 되는 그런 재미를 또 선사합니다.
아, 예. 음. 음.
또 반전도 있고요. 그런 것들이 저희가 인기를 얻은 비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아, 맞습니다. 우리 또 우리 또 <laughs> 세 명의 주인공분의 비주얼적인 뭔가 예, <laughs> 탁월함을 짚어주셨는데요. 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스릴러적인 이 스토리라인을 따라가는 것이 어, 이 긴장을 놓지 않고 보게 되는 그런 이 인기 비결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시백우 배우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 한마디 부-, 부탁드려도 될까요?
对啊，我想说你们都回答完了，对，那既然你们都那么谦虚，那我就说应该可能因为我吧，是吗？
네, 지금 제가 하고 싶은 대답은 앞에서 다 해주셨고요.
네네.
그리고 앞에 두 분께서 너무 겸손하셔서 그럼 저는 저 때문이라고 할게요.
네. 아, 예.
어.
<laughs> 한국에서 상견니의 인기 비결은 바로 다 시백우 때문이다. 덕분이다. 라고. <laughs>